어어어어.
예.
확인. 이, 이번 집에 하나.
돌려 보이는데.
영혼의 맞다이 제가 이겼습니다.
아,
아, 원래 비오는 날이 치킨 잘 먹는데.
바로 병원?
아, 병원?
네. 차 안 타고 그냥 한번 파밍해보죠.
Hospital. 오케이. 꽃무늬 난방 이쁜데. 아, 좋아요. 가겠습니다. 가시죠. 어, 같은 방에 둘 갑니다.
네. 창고 갈 것 같아요.
두 명 더. 오케이, 꺼지시고.
어씨!
많다.
왜 길동물들 왜 이렇게 많아?
어, 뭐야?
<laughs> 아, 창고 우리밖에 없다. 빠진다.
오케이. 쫄았구만, 이 새끼들.
아, 창고 가네.
오케이, 갑니다.
이렙 조끼, 이렙 조끼 있고.
<clears throat> 네, 저, 이, 저 이 렙에 이뚝, 이조에 이뚝.
어,
이번 핑 앞에도 차가 있네요. 오케이. 아니구나. 아, 버기 있구나. 버기 확인.
여기 차 한 대 세워놨어요.
오케이.
에스알 소유, 소음기 있고.
어, 에스알 소음기 감사합니다. 저 스르륵 먹어가지고.
아, 여기 있습니다.
어어어어.
예.
확인. 이, 이번 집에 하나.
돌려 보이는데.
영혼의 맞다. 제가 이겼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너는 권총킬하러 간다, 새끼야.
아, 조심해. 혹시 모르니까. 아시죠?
얘 부자예요. 얘 부자야.
배열 좀 챙겨주세요.
아, 배율, 배율 빼고 다 있어요 지금 근데.
아, 오케이. 이별 없나요?
오케이. 입에 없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갑시다.
오케이, 확인. 어, 잠깐만. 나 버기 바퀴 바람 없는데. <laughs> 영혼의 맞다이를 이겼습니다. 아, 뿌듯. 어, 나 한 대도 안 맞았네. 개꿀인데.
아, 나만 차에 박아서 피 깎였어.
어, 안 돼. 어, 자, 확인. 환승할게요.
여기 엠포 있고.
아, 나이스 개꿀.
개머리 아, 아, 있다. 이거 쓰실래요?
어, 네. 가, 가겠습니다.
바쁘다 못했습니다.
아, 그냥 베릴로 갈까? Oh my god.
그 오른, 왼쪽 집에 이 층에 버려놨어.
아, 오케이, 확인.
보자 보자.
송전탑 쪽 사람 온다. 들어가고.
어, 언덕, 언덕에 섰어요, 언덕 위에.
섰다.
보급은 백이십 쪽.
아, 가라고 쓴 것도 안 가네.
일단 위에 안 보입니다. 쟤 보급맨들인가?
한 명 기절.
나이스. 방향 어디였어요? 아, 확인.
양각 잡으면 돼요.
네.
저만 보고 있어, 둘 다. 제가 쏘고 있는데요.
컷.
아이씨.
나이스 샷.
어, 규행님 오늘 많이 잡으시네.
개꿀. <laughs> 어우, 개꿀.
<laughs>
어, 이게.
배울 있니?
예, 배율 있어요. 육 배. 드세요, 드세요. 소염기도 있네. 에미사? 에미사. 에미사 개꿀.
자기장 아직 아니고. 한 번에 풀파츠. 끝.
저도. <laughs> 개부자.
어디로 가야 되나.
꽈리? 아니면 아예 오른, 일로 갈까요? 이핑?
프리모스크 많이 내렸겠죠? 이쪽 방향이니까.
예, 그랬을 것 같아요.
음, 일 번, 일 번에서 일단 좀 봐야 되겠다.
오케이.
차, 차 한 대, 차, 차 와요.
올라가는 소리.
음, 오케이. 우리랑 같은 방향인데.
일로 올라갔어요. 오케이.
방향. 들어갑니다.
들어갈게요. 실례합니다.
완전 반대.
아, <laughs> 씨. 이거 완전 개활지 파이널이네.
음,
차 두 대 무조건 필요하겠네요 저희.
이 번이 제일 유리하네.
이거 자기장 시작되면 가죠.
오케이, 좋습니다.
고.
고.
오른쪽으로.
오케이.
왼쪽.
오케이, 확인.
오른쪽에 그거 저기 뭐지?
오른쪽에 둘, 네.
해우소.
확인.
조심. 집 조심, 집 조심. 집에 있다.
아! 에미사 어디야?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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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아, 저기다. 집 아니고요.
집 밖에 저기 어디지?
예.
아, 예.
이백사십 여기 쪽에 바위. 바위에 둘 있거든요. 아.
아니, 얘예요, 얘, 얘. 집이에요, 집. S.
아, 오케이. 제가 어, 어떻게 봤지?
뛰는 거 봐, 저거 봤거든요.
나 저, 헤어. 저 조금만 걸어 올라가고 있을게요. 운천님이시죠?
네. 들어갑니다.
헤어. 화이팅, 화이팅.
나 피 한번 빨 수 있을 거예요. 연막 두 개라서.
예, 오케이. 하나 거쳤고. 쟤 올라온다, 해우소. 해우소에는 올라와요, 해우소 애들.
왜 이렇게 잘 쏴?
해우소 애들 길 건넜다.
건넜어요?
예, 길 건넜어요. 한 발. 바위 뒤 한 발. 킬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 오, 나이스인데, 오늘? 네, 끝났네요, 그건, 거긴.
끝났어요. 어어어!
그, 치코리타. 정면 치코리타.
이칠오, 이칠오. 오케이. 쌍놈 새끼들. 어, 나이스.
한 대.
확인.
나무 뒤로.
아! 아이씨, 아, 어디야?
아, 저도 있다.
아, 미쳤다.
아, 저기도 있네. 아이씨, 미쳤다.
아, 돌았네. 안 돼. 절 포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후진.
가게.
띠리리리리리리리리. 치코리타 애들 뒤져라.
야, 치코리타면 어떻게.
따라라. 이, 나왔어요, 애들 한 명 나왔어요.
아, 뛴다.
오케이, 두 명. 어, 발 앞에.
아, 뭐야, 오른쪽.
아, 뭐야, 소리가 왜 진짜.
아, 용수.
<laughs> 용, 용일수. 아, 나 진짜.